우리 민수기 23장의 말씀 우리 계속 같이 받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이 발락이 발람에게 이 저주해 달라는 요청을 받고 이 이방이 점술가죠. 발람이 이스라엘을 향한 그 예언의 말을 나누는 내용까지 우리가 살펴봤고요. 오늘의 말씀은 이 발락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이 발람에 대해서 다시 그 발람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제단을 쌓고 다시 이스라엘을 한 번 더 저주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도 이번에 발람의 입술에 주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을 복주시겠다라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그 약속을 돌이키지 않으시고 반드시 그 말씀대로, 그 복을 주시겠다라는 그 말씀대로 행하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19절과 20절에 주님께서 이 말씀을 주고 계세요. 19절과 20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부터 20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인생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거짓말도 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후회가 없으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발락은 발람이 또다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이 말을 하자 저주도 하지 말고 축복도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면서 강력하게 이 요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지요. 발람은 여호와께서 주신 말씀을 내가 그대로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주님이 내 입술에 주신 그 말씀을 내가 전하지 않을 수 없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를 어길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던 발락의 수고와 노력, 한 번이 아니었죠. 두 번째죠. 그리고 내일까지 보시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이 시도를 하는데요. 그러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이 발락의 수고와 노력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분명하게 이스라엘을 축복하시겠다, 그 뜻을 돌이키지 않으시겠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방금 살펴봤던 19절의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다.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하신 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의 축복은 사실 그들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 때 시작된 아주 오래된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과 더불어서 이방에서 객이 되어 400년 동안 괴롭힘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그 400년이 지난 후에 다시 약속의 땅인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그 약속을 이미 아브라함에게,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12장 1절과 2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시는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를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우리 교회의 모토가 되는 말씀이기도 하지요. 창세기 12장 1절과 2절의 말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말씀, 그 약속하심을 지키시기 위해서 지금 400년 이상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이스라엘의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 하고 계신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13절에서 16절에서는 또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셔요. 그 약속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에게 주님께서 한 번 더 약속을 하시는데요. 너희 백성이, 네 자손들이 400년 동안 이방의 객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면 이 약속은 참 비참하고 약속이라기보다는 좀 저주에 가까운 말인 것 같아요. 400년 동안 다른 나라의 객이 되어서 그들의 노예가 되어 그들을 섬길 것이다. 그런데 주님의 약속은 여기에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나 400년 이후에는 그 나라에서 너희가 큰 재물을 끌고 나올 것이다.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창세기 15장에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하신 대로 지금 이스라엘은 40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로 종살이를 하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광야를 지나 지금 가나안 땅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축복하시고 그들을 이끌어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 오래된 약속이지만 하나님은 그 약속 잊지 않으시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을까요? 우리는 항상 그 자격을 좀 따져보는 것 같아요. 과연 이스라엘이 이 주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져보면요, 이스라엘은 자격이 하나도 없어요.
40년의 광야 생활, 처음부터 40년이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아시다시피 정탐꾼, 이 12명의 정탐꾼들이 40일 동안 정탐을 하고 돌아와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나머지 10명이 정탐에 대한 보고를 하는데 그 보고가 무엇입니까? 다 부정적인 보고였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에 대한 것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그들이 눈에 보고 온 것만 정탐의 보고를 하다 보니 그 땅에 아낙자손이 있습니다. 그 땅은 거인족입니다. 우리가 그 백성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서 메뚜기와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으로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정탐하고 돌아온 10명의 사람들의 보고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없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래, 그럼 너희들 40일 정탐하고 왔으니 하루를 1년으로 쳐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받아라. 그래서 40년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40년이 처음부터 40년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있었다면, 그 신실하신 주의 약속을 기억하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함으로 나아갔다면 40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열흘 만에도 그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겠죠. 광야의 생활 동안 이스라엘은 수도 없이 주님께 불평과 원망하였습니다. 물이 없다고, 먹을 것이 없다고, 왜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드냐고, 차라리 애굽에서 죽게 만들지, 차라리 애굽 땅은 우리가 먹고 싶은 고기랑 우리가 먹고 싶은 것도 많이 있는데 비록 거기가 노예의 삶이지만 거기가 더 낫다. 이러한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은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었습니까? 그것도 한두 번입니까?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위기에 처할 때마다 그들의 모습은 믿음이라는 것은 온데간데 찾아볼 수도 없고요. 그냥 눈에 보이는 현실의 문제 앞에서만 좌절하고 절망하여 모세와 아론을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런 안타까운 모습만 보여준 게 사실 광야 생활 내내 이스라엘 모습이었어요. 이러한 이스라엘 모습 가운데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그 축복의 말씀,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복의 말씀을 받을 자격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도 없어요. 약속을 몰라서 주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그들이 몰라서가 아니에요. 모세를 통하여 그 말씀을 계속 상기시켜 주셨어요. 이스라엘은 그 주의 약속을 받았고 알면서도 그렇게 원망과 불평으로 살아왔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도 약속의 그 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끝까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불평과 원망으로 항상 죄 가운데 거한 이스라엘이었지만 여전히 그들을 향한 사랑을 주님은 놓지 않고 계세요. 당신께서 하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21절을 한번 보실까요? 21절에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이 죄와 허물을 이렇게 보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아멘. 여러분, 이거 은혜의 말씀 아닙니까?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신다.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다. 사실 있는 그대로 보면요, 주님의 눈에는 그 허물이 다 보이겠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저항하며 대항했던 그 모습을 주님이 왜 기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모습이 어쩌면 더 두드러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언제 한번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간 적이 있습니까? 그 모습보다는 불평하고 저주하며 원망하며 하나님의 뜻을 거스렀던 그 모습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는 게 이스라엘 모습인데, 오늘 주님께서는 이 발람, 이 이방 점술가를 통하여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않겠다. 이스라엘의 그 반역을 보지 않겠다. 보지 않겠다 하셔요. 있지만 보지 않겠다. 눈 감아주겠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허물이 없어서가 아니라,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실 때에 내가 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우쭐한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난 좀 괜찮은 신앙인이야. 나 정도 믿으면 그래도 하나님께 칭찬받겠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보지 않고 덮어두시기 때문에 우리가 의인으로 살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로마서의 말씀이 그게 아니겠습니까? 이신칭의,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것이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의롭다 칭하여 주겠다. 네가 예수를 믿는 그 믿음 보고, 그 믿음 내가 보고 너를 하나님의 자녀로, 의로운 자로 칭하여 주겠다. 이 말씀이 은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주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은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좀 내가 신앙생활 한다고, 기도생활 한다고, 말씀 보고 말씀을 전하고 가르친다고 자랑할 것이 1도, 요즘 젊은 사람들 말로 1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 은혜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여전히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는 자가 참된 신앙인이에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사실은요, 그 험한 그 산지를 넘어가면서 그 가장 쉬운 왕의 대로로 가지 못하고 삥 둘러가면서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 때, 그리고 또한 그 이스라엘을 어떻게 해서든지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세력들, 이 모압 왕 발락과 같은 이 세력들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친히 일하고 계신 것이에요. 보이지는 않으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고 계시고 온갖 주변 나라로부터 오는 저주와 그 비난의 말들을 막으시면서 저주가 아닌 복으로서, 축복으로서 약속하신 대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발락이 발람을 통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그렇게 돈을 쓰고 사람을 보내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사람 보내고 불러와서 일곱 제단을 두 번씩이나 세 번씩이나 쌓으면서 양과 소를 번제로 올려드리면서, 이거 다 뭡니까? 사실 속된 말 이거 다 돈이에요. 그렇게 물질을 써가면서 애를 쓰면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한번 저주해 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발락의 모든 수고와 노력을 하나도 받지 않으시고 그 뜻대로 하나도 허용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저주가 아닌 복으로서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그렇게 일하고 계신 것이에요. 때로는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움의 연속이나 의문이 들고 하나님께 좀 원망 아닌 투정 아닌 그러한 기도로 주님께 나아갈 때가 있지만, 사실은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그 은혜가 우리를 모든 죄악과 저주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을 자로서 그 약속하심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그 주님의 은혜에 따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때로는 느껴지지 않고 어쩌면 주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보여지지만 실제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당신의 열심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그 하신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저주의 사슬을 끊고 축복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의 문제 앞에서, 상황 앞에서 어쩌면 좌절되는 마음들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여전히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일하시고 계셔요. 그분은 우리를 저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어떠한 어려움과 힘듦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의 사람 우리는 반드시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넘치는 교회 성도 여러분, 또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전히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또한 어려움 앞에서 살아가실 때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 기억하시면서 그 주님만 의지하시면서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그 주님 약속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